그 당시 보면은 이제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미국 하와이 이민 갔던 분들이 본토로 갔다 멕시코로 갔다 이제 쿠바까지 뭐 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이때 그 멕시코나 하와이는 물론 말할 것도 없고 멕시코나 쿠바까지 도산안창호 선생이 거기까지 또 가세요.
네네.
가셔가지고 한인들에게 연설을 하시는데 이분 연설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오렌지 하나 따는 거 정성스럽게 따는 그 자체가 애국이다. 그래서 뭐 애니깽이 그 큰 알로에 같은 거잖아요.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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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밧줄 재료가 되는데 상당히 힘든 노동이죠. 그래서 이런 노동 하나 성실하게 하는 것 자체가 애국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거기에 뭐 교포들이 감동해서 뭐 눈물 흘리고 애국 성금 내고 하는 그, 그 당시 나라 빼앗긴 상황에서 이 도산안창호 선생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가 망하고 국제화되는 게 사실 독립운동가들에 의해서 국제화가 됩니다.
네. 네. 네네.
예를 들어서 천구백이십이 년인가요? 러시아 페테르부르크에서 세계 피압박 민족회의가 열리는데 전 세계 피압박 민족들이 다 몰려들었는데 사실 그 당시 러시아 페테르부르크까지 어떻게 가겠어요?
그래.
한 번 가는데 육 개월 걸리는데요.
음.
삼분의 일이 코리안들이에요. <laughs> 그, 그, 그 회의에 모인 분들이.
네.
그 몽양 여운형 선생은 그때 이제 수기를 쓰셨는데, 그말 뭐 차편이 없으니까 유럽으로 갔다 유럽에서 겨우 이제 힘들게 이렇게 가는 건데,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지금 칠백만에 달하는 코리안 디아스포라 이분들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그 한국 이만큼 성장했으니까요.
음. 네. 네.
한국 솔직히 돈 많은 나라예요.
네네. 네.
국가는 개인은 지금 없는 쪽으로 그, 그 일본식으로 약간 제가 지금 그 불행하게 가지 않나 하는 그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본이 나란 부자인데 다 국민들은 가난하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한국도 지금 칠백만에 달하는 이분들을 갖다가 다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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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끌어, 뭐 끌어안는다 그럴까, 뭐 한다 그럴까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으면은 우리 국력도 그렇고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엄청난 큰 힘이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 사탕수수 농장, 그, 그, 애니깽, 그, 그, 그거를 그, 그 손 다 부르터가면 그게 아주 힘든 노동인데, 그 해가지고 번 돈을 애국성금으로 냈고, 그 애국성금들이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사는데 이 보탬이 됐다는 그것까지 이제 <laughs> 생각을 좀 해가면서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이제.
네. 참, 네. 음. 네. 저도 그런 관점에서 애니깽을 다시 보니까 영화적으로도 흥미롭지만 이 영화는 다시 조명하고 살려야 되는 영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장민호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형님 영화 괜찮던데? 그랬더니 아, 김호성 감독이 저 영화 잘 만들지. 사실 연자의 전성시대, 겨울여자 다 그 감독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미나리 이후에 애니게임에 꽂혀 있는데 지금 또 우리 이 소장 얘기를 들으니까 예, 더 그 영화의 가치가 다시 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영화 이후에 이제 이천 년도에 또 이 영화는 아주 처절하게 실패한 영화입니다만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시나리오를 잘 쓴다고 제가 여기는 임우영 감독, 저기 동서대 지금 교수하고 있는데 임우영 감독이 시나리오를 쓰고 유영식 감독이 연출했던 아나키스트라고 있었습니다. 그건 상해에서 어? 펼쳐지는 그, 그 사람들도 역시, 응?
근데
그쵸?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이야기일 텐데 이 영화도 또 코리안 디아스포라로 짚을 수 있을 것 같고, 조정래 감독의 귀향 같은 경우도 우리 위안부 할머니 이야기지만은 코리안 디아스포라. 그리고 심지어는 그 말도 안 되지만 친일이라는 오해까지 받으면서 비난을 받았던 유승환 감독의 군함도 같은 경우, 이런 영화도 우리가 크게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다룬 영화. 그리고 나아가서 이준익 감독이 만들었던 동주라든지 박열 이런 영화도 결국에는 큰 의미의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다룬 영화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의식을 하지 않은 가운데 영화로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많이 했구나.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짚은 영화다라는 생각이나 의식을 하지 않고 지나갔는데, 이번에 미나리를 통해서 이렇게 제도 평론가로서 과거에 했던 직무유기를 지금 다시 이렇게 추스리고 있는 중인데, 그 천구백오 년 멕시코 메리당의 그 애니깽 그 영화와 연관한 에노켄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줄 수 있는지요?
저는 뭐 주로 독립운동가의 <laughs> 관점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놀라운 거예요.
네. 네네.
이 그 예전에 얼- 얼마 전에 누가 그걸 썼던데 자기가 쿠바를 가봤더니 쿠바 아바나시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한인 마을이 있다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한인 마을을 물어물어 찾아가 봤다는 거죠. 가니까 실제로 이제 그 아, 그때까지 한국어를 쓰는 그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보니까 전부 다 과거에 뭐 애국 헌금을 했고 그 당시 사진 갖고 있는 거 보면은 그 보관하고 있는 사진 중에 도산 안창호 선생하고 뭐 찍은 사진들도 뭐 그, 그분들이 이제 소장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부모님께 됐든 본인께 됐든 소장하고 있고 그런데 너무 어렵게 살고 계시더라는 거죠.
네. 음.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이 한번 김대중 대통령 때 이 해외 한인들이 이제 한국에 정착할 수 있게 그런 뭐 그 뭐라 그럴까 <clears throat> 지금 법적으로 막혀 다 외국 신분은 외국인이니까 막혀 있었는데 그런 번 풀어준 적이 있었어요. 뭐 그 이후로는 별로 이제 그런 해외 그분들에 대한 그게 없는데 우리가 상당한 부채의식을 가져야 돼요.
네. 음.
그렇게 쿠바에서, 어, 멕시코에서 그 농장에서 일해가지고 애국헌금을 낸 분들을 우리가 지금 다 잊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보면 그게 다 독립운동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이분들을 갖다가 이거 그 뭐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
음, 네.
그건 뭐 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가 이제 디아스포라 나가 있던 분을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를 생각 안 해왔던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빨리 이제 극복이 돼야 되겠죠.
음. 사실 정이삭 감독한테 이러한 저희들의 논의를 전하면 아마 본인도 굉장히 깜짝 놀라면서 감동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본인은 그냥 자전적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이 코리안 디아스포라 연관해서 이렇게 큰 의미를 띈다 그러면 본인도 얼마나 감동으로서 어? 저 보람을 느낄까. 제가 그 영화 연관해서 늘 강조하는 게 영화가 하는 어떤 공론장적 기능입니다. 우리가 영화를 그냥 시간 때우기나 오락, 나아가서 문화예술로 보지만 영화는 어떤 대중의 욕망을 가장 잘 드러내는, 의식을 하건 의식하지 않건, 그래서 다른 분야가 짚지 못하는 것들을 영화로 짚는 경우가 많은데, 미나리 같은 경우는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자전적 이야기를 통해서 코리안 디아스포라라는 거대 담론을 던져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논의를 저 감독하고도 꼭 좀 하고 싶고요. 우리 또 우리 이소장하고 이런 얘기를 제가 주고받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조종래 감독의 귀향 이야기를 우리가 잠깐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이 영화가 이제 삼백오십만이 넘는 큰 성공을 거두면서 그 위안부 그 이슈를 이것도 환기시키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는데, 사실 마크 램지가 뭐 말도 안 되지만은 위안부를 이제 매춘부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지금 뭐 지금 논란을 야기시키고 있는데,
귀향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것이 <clears throat> 그 마크 램지어란 사람이 뭐 그 위안부는 자발적인 매춘부였다 이 주장 아닙니까?
네. 네네네.
근데 저는 이제 어떤 분 얘기를 듣고 좀 깨달았는데 우리가 위안부다 정신대다 하는 그런 용어가 정확하지 않고 일본군 집단 성폭행 피해자다 이렇게 봐야 정확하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덕일 역사티비에서 몇 번 마크 램지어 사태를 다뤘어요.
네. 네네.
핵심은 뭐냐면 전 세계가 이 문제로 시끄러운데 왜 한국만 조용하냐 이거예요.
네.
그 한국만 조용한 그 카르텔이 있는 겁니다. 그 구조가 있는 거고.
네.
그래서 그 세종대 박유하 교수란 분이 그 위안부 할머니들하고 이 집단 가해한 일본군들하고 동지다라고 이야기해서 나중에 이제 위안부 할머니들이 그 뭐 소송을 거니까 검찰에서 마지못해 그 이제 그 기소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민국 소위 이제 지식인이라는 사람들이 대거 전부 다 이제 박유하 교수 편을 든 거예요.
네. 네. 네.
그 구조가 대단히 무서운 구조입니다.
네.
우리가 생각하는 단지 이 친일 구조가 단순하게 뭐 우익 구조다 그게 아니에요.
음.
우리나라 친일이 구조는 좌우를 그 뛰어넘어서 그 위에 있는 구조인데요. 제가 귀향을 왜 중요시하게 보냐면, 귀향이 이제 강일출이라는 그 실제 일본군 집단 성폭행 피해자 분의 이야기잖아요.
네. 네.
근데 이분은 경상북도 상주분인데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때 끌려간 거예요. 근데 이분의 증언을 들으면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미 소문이 파다했다는 거죠. 그 뭐냐면 뭐라고 불렀냐 하니까 이분은 별로 이제 배움이 없는 분인데 그 당시 처녀 공출 또는 뭐 보국대로 젊은 애, 어린애들을 끌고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저희 어릴 때도 그러고 <laughs> 살았는데 그 당시에 십오 세, 십육 세 소녀들이 자발적으로 가서 매춘하러 갔다, 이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인데요.
네.
이분이 그러면서 <clears throat> 누가 잡아갔냐 하니까 정복 입은 군인 두 명이 잡아갔다는 게, 잡아가가지고 그게 이분 기억에 그게 뭐 군인이라고 했는데 저 군인 아니면 경찰이겠죠. 이거 처음에 상주 경찰서로 끌려가니까 상주 경찰서에서 그 다음에 차에 태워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이게 완전 일본 제국주의의 국가 폭력인데 이걸 갖다 아직도 뭐가 자발적인 매춘이네 뭐네 하는데, 저는 항상 그런 일들 나올 때마다 그 구조로 봐야 된다고 제가 늘상 네.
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그 일본군 집단 성폭행 피해자 할머니들을 갖다 그렇게 모독했을 때 한국의 지식인들이 그 성폭행 피해자들을 갖다가 가해자와 동지라고 했던 이 박유하 교수를 집단적으로 옹호하는 이 구조를 해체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영원히 안 풀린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 피해자가 있는데 자꾸 그 문서 갖고 오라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지금 내가, 내가 집단 강간당했다라고 뭐 여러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니, 니네 경험 필요 없고 문서 가져와, 문서 가져와 계속 이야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서 가져와 하는 사람들 편에 서 있는 이 구조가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한국 사회 이, 이 부분을 갖다가 그 짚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 사실 이 귀향에 대해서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들은 게 조금 있어요. 그 뭐냐면 제안한 어떤 분들이 저 이제 강남에서 이제 학원을 하는 분들인데 어, 어, 어찌하다가 이제 이분 이게 제작비가 없어서 못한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분이 꽤, 꽤 많은 돈을 여기다, 여기다 투자했는데 나중에 이분이 세 배로 돌려받았다라고 해가지고 처음에, 처음에 돈을 낼 때는 자기 그냥 버리는 걸로 생각하고 뭐 사실 귀향 거의 다큐멘터리 형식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 뭐 누가 이거 보겠습니까 하는데 그 많은 분이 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중에 그 나비가 돼가지고 돌아오는 그 이야기 볼 때 상당히 이제 가슴이 아팠는데요.
네.
이런 영화들은 보면은 이 감독들이 이제 그 역사의식이 있고 이 사회에 대한 아까 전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공론의 성격을 이걸 공론화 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소명의식이 없으면 못 만드는 영화들이죠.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영화 만드신 분들 저는 이제 한국 사회에서 보다 많은 대접을 받아야 되고요.
네.
영화가 성공했든 뭐 흥행에 실패했든지 간에 그래서 이런 영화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사실 문화가 먼저 바뀌어야 사회가 바뀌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정착이 됐을 때 제가 거의 몇십 년 동안 조선 총독부 역사하고 싸우는데 이게 역사학만 가지고 싸워서 승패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런 문화 현상이 같이 일어나서 아주 총독부 역사관을 극복해야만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되는구나라고 하는 전 국민적인 좀 문화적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점에서 남의 일이 아니죠.
네.
<laughs> 결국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사실 다음 주, 다음 탄으로 다룰 이제 그 자산어보에서 우리가 이준익 감독 이야기를 이제 좀 깊이 있게 하게 될 텐데, 제가 다시 자삼을 보면서 이준익 감독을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박열 동주 같은 영화는 정말 아, 이거는 이준익 아니면 만들어낼 수 없는 영화였겠구나.
근데 사도는 문제가 대단히 많은 영화죠.
네. 네. 이제 사도도 우리가 나중에 짚겠습니다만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담입니다만은 조정래 감독 이제 언급하셨는데 이거 세 배로 돌려받았다 그랬잖아요. 이 친구가요, 제작사 그 수익으로 약 구십억 이상을 벌었는데 별도로 한 푼도 안 챙기고요. 그거를 다 나눠줬대요. 자기도 그 제작자 몫으로 이억 챙겼대요. 그래서 제가 막 욕했어요. 야, 한 이삼십억 다음 영화 만들 준비를 하고.
다음 영화 만들어야죠.
그런데 뭐라 그러냐면 웃으면서 형님, 저는 돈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저 그분들이 또 돈 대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소리꾼 또 만들었는데 소리꾼은 좀 흥행에는 실패했어요. 이제 거의 마무리 시간이 됐고요. 그 이제 다음 세 번째 시간에는 이준익 감독의 자산어보로 만날 텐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두 차례 걸쳐서 이렇게 저랑 해보니까 어떤 좀 남다른 소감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한 말씀 청해 들을까요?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이 한 사회가 잘 그 돌아가려면 그 전문가 집단들이 튼튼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음,
제가 이제 전찬일 평론가를 이렇게 만나면서 아, 영화 이야기하면은 저렇게 넓고 깊구나라는 걸 갖다가 오늘 뭐 이야기한 것도 무수히 많은 육십 년대 영화부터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하나의 뭐 지금 미나리라는 작품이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이렇게 무수히 많은 그 선배 감독들, 그다음에 배우들이 있어서 이게 나왔구나.
네.
그리고 또 우리 전찬일이라는 한 평론가도 이 무수히 많은 영화를 보면서 <laughs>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의 뭐 전찬일이 있었구나라고 해서 사실은 그 이런 식의 뭐 역사 이야기를 영화에 실어가지고 했을 때 그 역사에 대해서 이제 전혀 모르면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제가, 제가 역으로 저는 뭐 영화는 사실 좀 보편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나중에 한번 제가 어릴 때 영화에 어떻게 접하게 됐는지 알게 되면 그것도 그 상당히 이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네, 네,
우리 그, 그 전 선생님도 이 역사에 평소에 관심이 있고 대화 나눠보면은 역사가 바로 잡혀야 된다라는 생각을 확고하게 이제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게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뭐 일회 유회 뭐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 뭐 앞으로 계속 의미와 재미가 있는 그런 이제 종횡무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전찬일 이덕일의 종횡무진, 영화와 역사를 탐하다. 미나리를 통해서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두 차례 걸쳐서 짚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세 번째는 이준익 감독의 주목할 만한 신작 자산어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